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돈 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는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놀라운 소식 가져와 봤는데요. 시바이누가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소식 가져와 봤습니다. 시바이누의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가 전에 남겼던 트윗 혹시 기억하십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봤던 트윗인데요. 우리는 모두 맑은 에어로 숨쉬어야 해요 라는 트윗이죠. 지난 영상에서는 이 에어가 혹시 airdrop 이벤트와 연관된 게 아닌가 추측을 했었지만 어제 이 트윗의 정체가 바로 드러났습니다. 이 에어의 뜻은 시바이누의 피트니스 엔에프티 에어리안입니다. 현재 고정된 쿠사마 시토시의 트윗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에어리안이죠. 이 프로젝트의 고문이 되어 시바아미에 이어 시바 에어포스로서 에어리안을 이끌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기회가 위대한 나라 한국에서 시바이누가 더 큰 전략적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 믿습니다 라고 하죠. 정말 이전 영상에서 한국과 관련된 기업과 협력 그리고 기술 고문을 하고 있었다는 제 추측이 맞아 떨어진 거죠. 오늘은 이 에어리안의 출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한국의 시바이누가 불러올 파장은 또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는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여러분들께 중요한 공지사항 하나 남기겠습니다. 저희가 진행했던 이벤트 이거 기억하시나요? 구독자 삼만 명까지 신규 구독자분들 한해서 리플 십만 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약속해드렸죠. 지금 보시면 당첨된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연락이 닿고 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저희 채널 사만 명까지 또 열심히 달려야겠죠. 그런데 또 언제 이런 이벤트를 다시 할지 아직 미정인 게 조금 서글프더라고요. 그래서 삼만 명이 넘은 뒤에 구독해주신 신규 구독자분들이 섭섭해하지 않도록 다음 이벤트까지 신규 구독자분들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제 영상 댓글에 구 번 이벤트라고 적어주시면 후에 새로 진행할 이벤트 때 참여하신 인원으로 취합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종료된 지난 이벤트 진행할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가 고정 댓글에도 하나, 그리고 더보기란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보신 것처럼 이렇게 카톡 채팅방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에 추후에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 번호 써주셔야 됩니다. 제 번호는 구 번이고요. 구 번 이벤트 여기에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추후에 나올 이벤트에 취합해서 같이 이벤트 경품 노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해보시면 정말 쉽고 간단하고요. 핸드폰으로도 참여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구 번 명심하시고요. 구 번 다른 번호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공지사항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본 영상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 바로 확인해 봐야겠죠? 이 시바이누가 출간하는 잡지에서 이 에어리안의 자세한 내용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잡지의 대문에는 에어리안은 달리기를 재해석한다 라고 하죠. 이 에어리안의 뜻은 러너, 마라톤 선수에게 중요한 에어를 공기를 말하고요. ian은 뭐 커뮤니티 구성원을 나타냅니다. 뭐 채식주의자는 vegetarian, 트위터를 하는 사람은 뭐 Twitterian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 이름은 모든 주자와 마라톤 선수가 함께 모여서 지식과 열정을 공유하는 글로벌 러너 커뮤니티를 만든다는 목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에어리안은 웹쓰리를 기반으로 한 세계 최대 규모의 러너 커뮤니티 프로젝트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삼억 명이 넘는 사용자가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활동을 블록체인을 통해 기록하고 활용된다고 말하는데요. 아마 저희가 엔에프티와 관련된 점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잡지의 내용을 보시면요. 에어리안은 사용자가 많이 걸으면 걸을수록 이 에어 토큰이라는 것을 인센티브로 지불한다고 설명하고요. 이 에어 토큰은 말이죠. 러너엑스에서 거버넌스 토큰이자 유틸리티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의 창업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고문으로 들어간 만큼 시바이누 생태계 업그레이드라고 생각하셔도 좋은데요. 이 에어 토큰이 거래되면서 시바이누가 소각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사용자 수를 삼억으로 예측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많은 사용자가 이 에어 토큰을 가지고 여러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시바이누에게 발생되는 소각 효과가 엄청날 것이라는 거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다뤘던 시바이누 생태계가 시바이누에게 주는 여러 가지 영향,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사회 트렌드에 맞춰가면서 코인 투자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까지 이 토큰을 알게 되고 시바이누도 알게 되겠죠. 정말 본인도 모르게 이 시바이누의 소각을 도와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에어리안, 한국에서 개발한 토큰입니다. 분명 개발은 한국에서 한국 사람이, 보시면 대표 에어리안 씨이오 정창이라고 하죠. 한국 사람이 만든 토큰이기 때문에 업비트에 상장할 가능성 무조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막 업비트에 상장한 코인을 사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내가 진입했을 때 최고점이면 어떡하지? 어떡하나 많이들 생각하시고 상장 코인에 관심을 아예 안 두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상장 전에 가지고 있는 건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이 에어리안 토큰이 발행되면 수많은 사용자들이 몰려서 이 토큰을 가지게 될 텐데요. 상장 전에 토큰을 가지기 위해서는 시바이누 생태계 토큰인 만큼 시바이누로 swap을 해서 에어 토큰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 시바이누의 수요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좋다는 거죠. 수요가 높아지면 당연히 시바이누 가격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시바이누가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맞고 있지만 이렇게 한국에서 출시한 업비트에 상장할 수 있는 코인이 나온다는 정보가 돌면 상장 전에 이 에어 토큰을 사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시바이누가 다시 폭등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시바이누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조정 구간이라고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사용하는 지표도 단기적으로 매도 신호 보내면서 지금 조정 구간이니까 매도 타이밍이라고 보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이거 보고 매도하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모두 투자를 저보다 잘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 본인의 투자 신념을 가지고 투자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본인의 투자 신념에 맞게끔 투자를 하시고 이 지표는 그 관점에 확신을 얹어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 간혹 댓글로 물어보십니다. 시바이누 언제 팔아야 하고 언제 재진입해야 하는지 코인 초보자, 코린이 분들이 많이들 문의 주시는데요. 저희도 바로 이때 매수해라 진입해라 말씀드릴 순 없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여러 강의를 거쳐서 본인 스스로의 신념을 가지고 투자에 나서게끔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강의 자료 준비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강의 자료는 십 주차 과정이고요. 여러분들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매도신호 매수신호 보내주는 지표 또한 소통방 참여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드리고 있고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쉽게 입장하셔서 모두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모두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 이름 코기자 되시고 지표 혹은 커리큘럼 달라고 말씀하시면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여러분들의 아까운 시드, 정말 피 같은 소중한 돈 잃으시기 전에 들어오셔서 저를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손실을 보시고 오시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너무 한정적이고요. 꼭 그래서 투자 본격적으로 하시기 전에 준비가 모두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실 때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백 퍼센트 무료라고 항상 말씀드리고요. 들어오셔서 투자 정말 오래오래 해오신 트레이더분들과 의견 나눠보고 지표 받아가셔서 하루에 정말 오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꼬박꼬박 수익률 높여가시길 진정 바라겠습니다. 좀 작아 보일지는 몰라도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말이죠. 백만 원이 사백오십만 원이 돼 있는 그런 광경 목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꼭 소통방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또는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해 주시고요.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트일보 공식 카톡 채팅방으로 연결이 됩니다. 거기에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제 소통방 번호인 구 번 혹은 구 번 코기자 적어 보내주시면 차례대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칭 피해와 업자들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성함과 연락처 필수로 요구드리고 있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의 코인기자 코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